먼저 방에 있을게. 오케이. 곧 들어가겠다고 암행어사 기다려. 어? 바로 갈게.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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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아니요. 끝났나요?
네, 바로 죽었습니다.
왜요?
옆에서 갑자기 사살당했습니다.
아이고, 오늘 제솔 유튜브에 뜰 수 있게 열심히 해보겠어요.
아, 나이스.
하지만 그것이 현실이 되어버렸다.
어, 저기 사람.
이, 두 대.
나이스. 돌진 돌진?
그냥 썼는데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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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move.
그냥 쐈는데. 어?
아 아 아 아 저 저거 저거 저 디엠알 가지고 있는 저거 저거 저거. 어, 어.
어, 어, 암행어사 안돼. 암행어사! 우리 같이 가기로 약속했잖아.
일단 건물 뒤에 숨었어. 아니, 살려줘.
잠시만 거기 있어봐봐. 내가 닦고 올게.
어, 알았어, 갔다 와.
나 믿지? 아니, 근데 조금 조금 그럴 수도 있겠다.
어, 믿어 믿어. 내가 죽기 전에 나와줘.
오케이 오케이. 아, 먼저 살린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연막이 없다. 자, 내가 튀는 방법을 알려줄게.
암하.
제일 절차 냅다기. 아! 자, 제이 차. 아, 거기 들어가. 자, 준비됐지? 나 믿지?
어, 믿어 믿어.
자, 하나, 둘, 셋. 온다. 어? 어, 또 사놓고 혐오스러울지도?
나 산업이 좀 많이 싫을지도?
한번 나갈래, 암행어사?
아, 이번엔 제솔 날 믿어.
오케이, 난 널 믿는다, 암행어사.
이번엔 날 믿어봐.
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얼만데.
그 내 풍수지리설 믿지?
아, 믿지.
항상 자기장이 좋게 잡혔었지, 내 풍수지리설.
<laughs> 난 탁구 때부터 암행어사의 인재를 보았다. 에이, 설마 없겠어. 맞지?
너 죽어 그러다가.
아이, 아이 설마 없겠어 라는 flag. 그럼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내 앞에 있다 내 앞에 있다 이 집에 있다.
나 배그 접을까 오늘?
야.
이 집에 있다 바로.
아, 봤어 봤어.
두 명, 두 명. 야, 이 개같은. 오, 암행어사 나이스. 마지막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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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 오, 오, 암행어사 빨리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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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제발, 제발 살릴 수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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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오, 오, 오. 그래서 내가 두 명을 닦았어 방금.
오, 암행어사 실력 많이 늘었다.
어?
오, 오, 오.
내가 두 명을 닦았어 진짜.
드디어 많이 컸구나.
전부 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제솔 센세.
아, 많이 컸다. 이제 가르칠 게 없어.
아니요 선생님, 전 아직 배울 게 많습니다.
자, <laughs> 스.
날 버리지 말아주세요.
아, 미쳤다. 이걸 어떻게 잡았어, 암행어사.
아니, 아까 뭔가 제솔이 말할 때 내 옆에 뭐가 지나갔거든.
<laughs>
나 맨날 게임할 때 이어폰 한 장만 끼잖아. 근데 그게 왼쪽이란 말이야.
어.
이러면서 그냥 가고 있는데 제솔이 에이 설마 여기 적들이 안 있겠어 하는데 여기 빨간색깔 뭐가 지나가는 거야. 그래서 여기로 왔지. 여기 있더라고.
어, 루트 트럭, 루트 트럭, 루트 트럭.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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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포기 못한다. 못 보낸다.
가지 마라 마.
가지 마라. 뭐 우리 아이, 개같은.
어, 됐다. 터뜨렸어, 내 방금.
암행어사 뭐야?
나, 나 뭐야?
뭐야?
이거 유튜브 각 살릴 수 있어.
어, 살릴 수, 잘하면 살릴 수 있겠는걸? 와, 이거거든.
어, 선생님 밑에서 배운 지 언 십 년.
어, 벌써 십 년이 됐니 우리?
솔직히 나 저거 터뜨릴 줄 모르고 계속 쐈거든. 너 나랑 쇼부 보자 하면서 바로 그냥 단발총 꺼내가지고.
어? 어?
왜 또 있어? 에, 에 저기 있어?
어, 있는 것 같은데 나 툭툭 맞진 않았는데 위협을 받았어.
어디서?
육십오쯤에서 날라왔던 것 같아. 어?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우리 옆에서 방차. 야, 우리 뒤 루탄이 더 온대.
어, 진짜네? 일단 싸, 일단 싸, 일단 싸, 일단 싸, 일단 싸. 어, 여기 꿀집이네. 오, 암행어사 뭐야? 이런 것까지 계산을 했어?
아야, 바로 앞에서, 바로 앞에서.
오케이, 오케이.
여기 저, 어, 야, 아파라, 이 새끼야.
오케이.
조심해라, 저설.
오케이. 아! 어, 야, 수류탄 조졌다.
죄송 미안해.
괜찮아. 적 어딨어? 적 어딨어? 아, 저 앞에 있구나.
응, 저 앞에 있네.
이거 잡으면 유튜브각, 유튜브각. 오, 근데 총 쏘는 게 옛날보다 나아진 것 같아, 암행어사. 오오오오, 헤드 깠어, 헤드 깠어. 딸피, 딸피.
그냥 기절.
아, 기절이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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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겨, 갈겨. 아, 아. 구상, 구상, 구상.
오씨, 죽을 뻔했다.
그치. 오, 암행어사 잘해. 자, 하나, 둘, 셋. 오!
끝.
암행어사 뭐야?
센세!
어? 야, 이거 이제 나보다 잘할지도? 내가 아는 암행어사는 이런 게 아니었는데.
나 방금 네 명 땄을 때 해감이 얼었어, 방금.
지, 지금 역대 최고 킬이지. 사 킬.
어, 어.
야, 미쳤다.
와, 나 처음으로 킬을 사 킬을 해봐, 배그하면서. 그것도 솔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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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발소리가 오른쪽에서 방금 쐈거든요. 왼쪽을 끼고 있었으니까 못 들을 수 있었다. 아, 이거는 유튜브각 나왔다.
아, 선생님 유튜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스스스. 아, 오케이. 사녹인데 나갈래?
네. 산호?
아, 근데 암행어사 좋아하는 거 아니야? 방금 사 킬 한 곳.
어, 방금 솔직히 좋긴 좋았어.
오케이, 사녹은 암행어사 따라간다. 이제 방금 계기로 사녹이 좋아졌다 이 말이지.
아, 내가 킬 많이 해봤을 때가 일 킬이고 내가 처음 일 등 했을 때가 빵kill, 빵 데미지로 일, 일 등 했었거든.
나도 그럴 때가 있었지. 어, 루트 트럭.
한, 한 대쯤 온다니까, 그러니까. 야, 덤벼.
어허.
맞다이 까자.
뭐야, 안 터져. 거의 다 터뜨렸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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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지나갑니다. 아, 나 저 못 보내.
내리막, 아, 커버 틀었다, 커버 틀었다. 와, 이 총소리 뭐야, 저거.
어, 왜 안 터져?
어, 나이스.
어, 터졌다.
그래서 근데 우리 자기장 온다?
들어가자, 암행어사. 와, 나 암행어사가 길리 입은 거 처음 봐.
<laughs> 나도 처음이긴 해.
<laughs> 길리 듀오 나이스.
내가 사랑한
어? 조금 불안할지도. 어? 에이, 스트리머는 레드 존을 맞지 않는다. 오, 나이스. 멈췄다.
부트캠프 내보니?
일단 건너가야 됨 이거. 어, 어.
어, 어, 총소 가까운데, 이거?
어, 나 바로, 내 바로 앞에
어디?
핑 찍은데 한 명 기절이야. 근데 어, 연막 피었다.
아, 뒤쪽이구나.
연막에 수류탄 갑니다.
어?
누워, 제솔도.
아, 저 나무, 나무에 있다. 좀 멀리 있다.
나 확인, 나 봤어, 나 봤어, 쟤.
아유, 기껏 구상 채웠는데 이거를 없애버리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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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
오케이, 오케이.
아, 까비. 뒤로 뛰갔어, 뒤로 뛰갔어.
아, 뒤로 뛰갔어?
붙는 것보다 우리가 슬슬 빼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저쪽까지 돌았다, 얘. 어, 맞네. 우리가 빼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난 저 친구의 유품을 좀 털어봐야겠구만. 헉?
애 돌아올 수도 있어.
베릴, 베릴, 제솔 베릴.
어, 베릴? 베릴 뭐 참치. 이럴 줄 알고 수리까지 챙겨놨다 이 말이.
바로 가자. 바로 떼자.
잠깐만. 저거 사람 있는데 어떡하지? 쏘고 싶은데, 너무 쏘고 싶은데.
어디 몇 방향, 몇 방향.
자기장 밖에 저, 저, 저쪽에.
쏴! 자기장 바뀌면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는데. 근데 너도 지금 자기장 바뀐 거 기억해라.
맞네?
들어와라, 제솔.
잠깐만. 엉덩이 샷 끝.
응?
들어갈게.
와, 씨, 미치겠네.
미안해, 이거 다 나 때문이야. 내가 자기장 운만 있었어도.
한 바퀴 뺑 돌자. 한 바퀴 뺑 돌자. 우리 그냥 바다 쪽으로 갈까? 요, 요쪽에 누워있자.
그럴까?
뭐 앞에 저거야?
빼지.
사람이야?
어디?
아, 사람이네.
아, 쏠까?
안 돼? 안 돼.
끝이 아니라 기절? 뭐야, 칠 탄이 삼백삼십 발이나 있네?
나 칠 탄 오십이 발. 근데 어차피 쓸, 이거 앞에 저거 봤다.
어, 앞에! 두 명인데?
아씨, 자기장, 씨. 누워라, 죄송, 그냥.
조졌다, 조졌다. 그냥 들어가자. 이거, 아, 가로질러서 가야 되네? 저 돌에 있었나, 애들?
아, 아까 돌 쪽에 있긴 했었는데. 완전히 뒤쪽 돌에 있네.
집을 가로질러 가는 게 나을라나, 그냥?
아니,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아, 제발 나 쏘지 마.
니 쏘나?
어, 얘, 얘 닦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쟤네. 아, 근데 지금 자기장, 자기장.
아, 맞네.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누워서 가자. 우리 누, 아이고.
어, 어디? 아, 저기 멀리서 쐈다.
못 살리겠지?
응, 못 살려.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자기장 있는 애들 이제 죽을 거거든. 쟤들은 신경 안 써도 돼.
한 명 죽었네, 니 말대로. 앞에 한 명, 앞에 한 명.
오케이, 오케이. 어, 뒤에도 있다.
이 집 뒤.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아메가사.
이제 있다고? 내 뒤에도?
어, 뒤에 발소리. 오른쪽, 오른쪽.
아, 내 앞에 이거 한 명 있었어. 아이씨.
아, 왼쪽에도 있다. 아,
아, 쌈, 아.
아, 이거 아깝다.
제 제솔템 먹고 왔다.
이거, 이거.
제 제솔템.
와, 내 거 먹고 왔네. 더러운 놈.
어, 니, 니 스르르랑 니 길리 있네, 지금.
어떻게 살았냐, 저거. 아, 얘 알찼다.
아, 인정.
마지막 판 하기 잘했고.
오늘의 한마디, 암행어사 드디어 각성하다.